No eyebrows.
잠깐만. 여기서 할 때마다 항상 문제가 생겨.
안녕 여러분.
Pretty girl?
웬일로 둘이 같이 왔어? 저희는 항상 같이 있어요.
웬일이라니.
왜 이렇게 말랐냐고요? 저 요즘에 살쪘어요.
저도요.
No, you didn't.
진짜요. I did.
I did.
No, I did.
We did together.
Okay. TMI. 저 오늘 눈 화장이 상당히 마음에 들어.
봐봐요. 보여주세요.
라이너가. 내가 좋아하는.
정말. 저 오늘 자신 없어요. 밝혀도 되는지 모르겠지만 줄리언니는 지금 어떤 스케줄을 하고 왔거든요. 그래서 지금 예쁜 샵 메이크업을 받았고요. 저는 오늘 셀프 메이크업을 해봤어요.
근데 진짜 잘했는데? 속눈썹이 완전
보여요?
눈썹만 없어서 그렇지.
눈썹은 못 그렸어요. 근데 까먹었어요. 헉, 나 지금 친구랑 싸울 것 같아서 심장이 두콩두콩해.
왜 친구랑 싸울 것 같아? 싸우지 마.
안 하죠. <laughs> 혜원이 피부 왜 그래? 아프지 마.
혜원이 괜찮아요?
Stop laughing.
우리 혜원이 괜찮은데?
<laughs> 너무 괜찮아서.
<laughs> 화제를 바꾸자면 제가 왜 아이라이너가 마음에 드냐면요. 저는 원래 이렇게 고양이 눈인데
고양이 눈처럼.
나 왜 이렇게 탔지? <laughs> 너 옆에 있으니까.
타 보이는 거야. 왜냐면 여러분, 저는 파운데이션을 13호, 17호를 써요.
어쩌라고?
왜냐면 하얀 걸 좋아.
찾아보진 말고요. 제가 어제인가 우리가 언제 했지? 그저께다. 하트드림 어워즈에서 오랜만에 기사 사진을 찍혔는데 기사 사진이 올라온 걸 <laughs> 보고 충격을 먹어서 다이어트 하고 있어요. 너무 통통해졌어요.
화질 그게 안 좋대.
뭐라고?
뭐가 통통해? 이랬어.
<laughs> 퀸줄리 퀸 헤어. 나 그거 하고 싶어. 아, 나 그거 찍어야 돼. 챌린지. 뭐? 이 둘이서 그거 해야 돼. 요즘 유행하는 건데 이렇게 마주봐. 눈을 감아. 둘 다 <laughs> 야, 네. 둘 다 불시에 언제 눈을 뜰지 모르는 거야. 근데 둘 다 아니 지금 해봐.
해보자 지금.
강렬해. 아 이렇게 쳐다봤어요.
아 진짜 웃기가 했을 걸. Like 인터넷.
아 꿈에 나올 것 같아. 보여줘 다시 어떻게 쳐다봤는지. <laughs> 저렇게 쳐다봤어. 벽, 눈, 무릎을 영어로 뭐라고 하나요? What I need.
Wall, eye,
What I need.
줄리는 파데 몇 호 써요?
29호요.
아니거든. 너무 타긴 했어. 요즘 왜 이렇게 탔는지 몰라.
워터밤을 해서.
왜 이렇게 안 한다고 했잖아.
Hello Kitty.
오늘 되게 둥글둥글 귀여운데.
둥글둥글?
그러니까 이게 알아요. 둥글둥글해졌어. 그리고 캐시가 막 콩알처럼 됐다고 하는데 알아요. 동그래지긴 했어.
동그라시네요. 아, 뭐 재밌는 거 없나? 오랜만에 라이브 해서 되게 혜원이 오늘 진짜 빡하게 생겼다고요?
생겼어요?
이쪽이 빡하게 생겼는데? 제이비쇼 진행해달라고요?
와이파이 좋아요. 그냥 여기 연습실 안에가 잘 안 돼요. 아니에요. 연습실을 따로 설치해주세요.
동굴이냐고요? 나 벨 잠깐만.